삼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지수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밑이 일보다 크니까 자, a의 x제곱 그래프는 영 콤마 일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죠. 자, 근데 얘를요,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자, 평행이동한 그래프 그릴 때 요 정점 영 콤마 일이 어디로 옮겨지는지 기준으로 그래프 그대로 다시 그려주면 돼요. 자, 그러면 얘는 x축으로 삼만큼 갔으니까 여기 삼, 그 다음에 y좌표 일이었는데 이만큼 올라가면 삼 콤마 삼쯤 올라가겠네요. 그죠? 자, 요 점을 지나야 돼요. 자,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원래 점근선 x축이었잖아요. 근데 요거 y는 이 이렇게 따라오겠죠. 자, 여기 y는 이라고 표시해주고, 자, 그러면 지수함수 그래프 대략 그리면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이게 어, 이걸 조금 더 이렇게 그려볼까요? 자, 여기는 삼 콤마 삼입니다. 자, 그래서 얘가 에프엑스인데 우리 에프엑스 식도 쉽게 적을 수가 있죠. 에프엑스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런 에프엑스 그래프랑 직선 y는 사가 만나서 생기는 점을 a라고 하자 했죠. 자, y는 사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를 y는 사라고 해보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에프엑스 그래프랑 만나는 점을 a라고 한다 해서 여기가 a네요. 그죠? 여기가 a점입니다. 자, 그때 십, b에 대해서 어, 오에이랑 에이비가 서로 수직이 된다 했어요. 자, 일단 오에이, 여기가 O잖아요. 자, 오에이, 오에이부터 한번 그어보면 오에이랑 그 다음에 여기 B가 십 콤마 영인데 한 이쯤 있다고 해봅시다. 자, 여기 그럼 얘를 조금 연장해 볼까요? 요, 요 X축을 살짝만 연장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만나는 점이 지금 십 콤마 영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B라고 했죠. 자, 그림상으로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다. 자, 그때 A 값을 구하여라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식으로 접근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오에이 직선 기울기랑 그 다음에 에이비 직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는데, 자, 그러려면 여기 A점 좌표만 이제 표현하면 되겠죠. 그럼 얘랑 y는 사랑 이제 연립을 해줘야겠죠. 즉 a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는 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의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가 된다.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은 로그 a의 이다. 자, 따라서 x는 로그 a의 이 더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가 적어볼까요? 로그 a의 이 더하기 삼, 콤마 사 이렇게 되겠죠. 자, 오에이 선분 기울기는 자, x 증가량, 자, 로그 a의 이 더하기 삼 분의 사죠. 얘랑 곱해야 되죠. 자, 에이비 선분의 기울기. 자, 십에서 이걸 뺄게요. 그러면 칠 마이너스 로그 a의 이 이렇게 되고요. 분의, 자, 얘는 y좌표 차이니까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곱해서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즉, 자, 요거 두 개 곱한 게 십육이 돼야 되네요. 로그 a의 이 더하기 삼 칠 마이너스 로그 a의 이, 얘가 십육이다 이렇게 되죠. 어, 잠깐 치환해 볼까요? 뭐를? 로그 a의 이, 자, 얘를 잠깐 뭐라고 둘까요? t라고 둘까요? 자, 그럼 왼쪽에 와서 t 플러스 삼 칠 마이너스 t equal 십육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이십일 equal 십육이다. 우변으로 다 넘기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이렇게 되니까, 자, t가 오 아니면 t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자, t가 오란 얘기는 로그 a의 이가 오란 얘기죠. T가 오면 로그 a의 이가 오다. 자, 그러면 진수는 밑의 자, 오제곱 이렇게 되고요. 로그 a의 이가, 즉 t가 마이너스 일이면 그때는 진수는 밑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a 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풀면 어떻게 돼요? a분의 일이 이니까 a가 이분의 일이죠. 음, 얘는 탈락이죠. A가 지금 문제에서 일보다 크다 했기 때문에 얘는 모순이고요. 자, 결국 우리가 구하는 a 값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를 이제 a로 나타내니까 양변에 오분의 일 제곱을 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양변에 오분의 일 제곱을 해주면 a는 이의 오분의 일 제곱, 다섯 제곱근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